경자년 2020년 8월 27일 저녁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녁 예불은 하단부터 용왕단, 상단과 중단 예불을 끝으로 저녁 예불을 마칩니다. 지금부터 저녁 예불 시작하겠습니다. 지신 기병내 삼주호법 위태전시 용왕 인신 지신 기병내 자보처 사가라 용왕 인신 지신 기병내 오보처 화수기 홍왕 인신 시우행운 사대조 오아수출구천도 도생일년 기무년 백봉이니 해중수 고안시행명정 예, 산신님 예불하겠습니다. 지신 비경내 만덕고승 성계한전 산왕 인신 지신 비경내 자산국내 항주대성 산왕 인신 지신 비경내 시방법계 지경지성 산왕 인신 영산석일혈의초 백진강산도 중생 대공총장리 웅거학가 이만정 고아일시 행명정 지신 비명내 천태산상 국수선저 나방주 원자 지신 비경내 천상인간 흥공법전 나방 지신기명래 주기별반 대사용화 나방 나반신동세소인 자문한시 송화문적 형청거 승계자명 입사유 보알시 지신기명래 능멸천재 성취만능 금년복에 지성강 지신기명래 자워보처 일광일광 현대 보상 시신기명래 북두대성 칠원성군 자보피 상태육승 28소 주천여로 재성 왕통강대 해강명 주제공중영무관 하열벽천임창도 주천인세수상장 활신 김연정. 네, 저녁 종을 치겠습니다. 문종성 본내단 시혜장 호리생 이지호 출산계 원성불 도중생 파지오 진원 옴 가라지아 사바 옴 가라지아 사바 옴 가라지아 사바. 태양 정야 해야 해타량 해타지 명문대 주변법계 공양시바 무량 헌양진원 옴 바으라 두비야 홈 옴 바으라 두비야 홈 옴 바라 시신 기명미 상계도사 사생자보 시아본사 지신기명미 시방산세 제망차례 당조 일체.
상주 일체 지신비영리 내지 문수 사리보살 행보현보살 대비 관세음보살 본조 지장보살 진신비영리 영사 당시 수불부조 십대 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내지 1200 제대하라 수량다비사 지신비영리 서거 동지 그바해노 역대 정교 제대조사 천하종사 일체미진소 죄내구제 진신비영리 시화 삼세 제망차례 상주 일체 승하 무지선보 대자등기 수아 정리 명훈 가비려 엉거홍목계 제중세 하타일시 지시기명래 지장원찬이실산자 제2 지시기명래 무명무주 지장 보살 시시명래 자오법처 투명유자 유도 주장외성이신라 부하사거성관제도 정례희연가 이긴청무량사 부활시경이. 지금까지 지장전 예불을 마쳤고요. 신중님 예불을 보시겠습니다. 지신 기명래 진법계 허공계 하엄회사 한계욕세 지청 지신 기명래 진법계 허공계 하엄회사 공계 팔부가 지신 기명래 진법계 허공계 하엄회상 하계당 정을체 호불모선시 형기도 본제 천룡 팔부중 양호 분리시 무제단 정무제단 시대 발언 지 마하반야 바라밀다식력 간다제보살이 깊은 반야 바라밀다를 행할 때 온갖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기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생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이 없으며 한예비 설신의도 없고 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영이라 한 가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라 한 가지도 없고 거짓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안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상식의 모든 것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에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아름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예, 영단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수정사 도량내외 유주무주 홍건제 불자등강현이열명명가시여 금일 법성의 일편을 낭독하오니 부디 잘 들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극락왕생하옵소서. 법성안녕후의상 개법부동혼례정 무상들일체 중죄손죄 비허령 중정중정중정 무순야성 수연성 일중일체다 등이 일중일체나 등이 일체진능력듯이 무량엄거승일람 인담즉시 무량거 구세 십세 호상적 인물당당법관상 도바심시전정관 사열관 상공화 인자명령무공화 시불보연대인경 윤인해인 삼매주 언출여의 무사히 우보액생만호고 중생수지등이 시보액야한문예 파식망상 필부등 무연성도 청여의 기가수분 늑자량 희달라니 무진모 법계 실구정 공자실제 중도상 구대부동명이불 광명진하오 하목화 파이로천하 마하무드라 파드마 주바라 브라마는 가야오 오마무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파드마 주바라 브라마는 가야호 오마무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파드마 주바라 브라마는 가야호 어육자웅녀 부그와 일체하동명생 왕생극락고 홍련무량수 회고성부 아무 서방영토 왕생극락 아무 서방영토 왕생극락 아무 서방정토 왕생극락지대 대바로. 2020년 경자년 8월 27일 저녁 예불 기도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온라인 집회를, 온라인 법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